안녕하세요, 다육하우스입니다. 꽃이 지고 난 만병초 분갈이 한번 해볼게요. 작년 가을에도 제가 한두 아이를 분갈이를 했었는데요. 지금 이제 꽃이 요렇게 또 지고 나니까 궁금하신 분들 많으신 것 같아요. 요거는 소엽 무늬 만병초라는 건데요. 꽃이 지금 요렇게 예쁘게 피고 있어요. 요건 제가 가을에 사갖고 왔을 때 꽃몽우리가 거의 뭐 없는 상태, 막 요렇게 생성되는 상태에서 요건 분갈이를 했어요. 요렇게 분갈이를 해서 하우스에 있다가 3월 초에 약간 좀 쌀쌀할 때 밖에 나와서 엿에 요렇게 있었는데요. 꽃을 요렇게 예쁘게 잘 피워줍니다. 요거는 섬만병초, 섬진달래라고 하는 건데요. 요것도 분갈이를 해서 이거는 완전히 생노숙을 시켰어요. 제가 분갈이 하고 난 다음에 요게 월동이 잘 된다고 했어요. 근데 요렇게 지금 요렇게 생성이 돼서 필똥 말똥 요렇게 하고 있습니다. 요거는 꽃이 예쁘게 피던 있죠. 그 아이예요. 근데 여기에서 제가 요거를 꽃대를 자르질 않고 그냥 저도 만병초가 이렇게 실제로 키우는 거는 지금 처음 키워봐요. 많이 키워보거나 이러질 않았어요. 그래서 요렇게 돼 있는데 요게 꽃 씨방이 맺는지 어쩌는지 잘 모르겠어요. 만병초 키우시는 분들 댓글에 요거 좀 간해서 좀 알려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요렇게 보시게 되면 제가 이거를 여기 화분이 떨어져 갖고 행인 화분이 떨어져 갖고 여기가 부러졌어요. 부러졌는데 부러지고 난 다음에 옆에서 이렇게 이제 새 가지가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. 그런데 요것도 그 꽃이 그 여기에서 꽃 몽오리가 떨어지고 요런 상태였었는데 꽃 몽오리가 이게 부딪혀서 떨어졌었어요. 올 때 차에서. 그래가지고 했는데 여기서 이렇게 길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. 근데 이게 이렇게 올라가고 나면 이게 굉장히 그 저기가 보기가 싫잖아요. 그래서 저는 이걸 그냥 다시 여기를 그 잘라주려고 하거든요. 가지치기. 그러면 여기 밑에서 좀 짱짱하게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이거 하나만 이렇게 나와서 보기가 싫잖아요. 그래서 이게 삽목이 되는지도 잘 모르겠고요. 여기 요 상태가 이래요. 그래서 요거 잘라도 되는지 요것도 좀 문의 좀 제가 드릴게요. 요거 보시는 분 좀 알려주세요. 이것도 작년 추석새고 이거 한창 막 팔았잖아요. 그때 제가 이 두 아이를 가지고 와서 이렇게 심었는데요. 이 굉장히 힘들어해요. 왜 그러냐면 제가 이거 분갈이를 한 게 아니라 분 옮기기라 그래가지고서 그 포트에 있는 거를 그대로 빼서 이렇게 옮겼어요. 그래가지고서 이게 거의 한 추울 때 있죠. 1월달, 2월달 한 두 달은 아니고 4, 50일 정도 하우스에 있다가 3월 초도 되기 전에 밖에 제가 그냥 이렇게 노숙을 시켰어요. 그런데 꽃몽우리가 이게 좀 보세요. 생성이 되는지 안 되는지 요렇게 하고 있어요.
그래서 지금 이제 영양제는 제가 이렇게 유박을 이렇게 얹어 놨었거든요. 이렇게 아직 많이 이게 안 녹고 이러고 있네요. 이렇게 해서 이제 액비를 좀 한번 먹여 볼까 싶은 생각도 들어요. 지금 꽃을 못 피우고 이렇게 있어요. 근데 정상적으로 피면 5월에서 6월에 핀대요. 이 만병초가요. 일찍 피는 게 아니고요. 그래서 요거는 나무가 요거는 한 20cm도 안 되고 요거는 조금 좀 크죠. 그래서 저는 요거를 꽃을 보고 난 다음에요. 여기다 심어줄까 싶어서 제가 계획은 지금 그렇게 세우고 있어요. 그래서 월동이 잘 되는 식물이라 여기다 이렇게 심어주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요런 거는 너무 작아 가지고요. 노지 월동하긴 힘들잖아요. 그래서 요거는 이제 화분에 심어서 제가 이렇게 관리를 하려고 합니다. 화분에 여기 몇 개 되죠? 만 가지 병을 다스린다 해서 이렇게 만병초라고 이렇게 불리우는데요. 진짜 가지수도 얼마나 많은지 말도 못하게 가지수가 많아요. 이거는 또 왜 이렇게 뚝 하고 이렇게 나오는지 모르겠네요. 자, 한번 털어 볼게요. 집에 키우면 우환이 없고 무병장수하고 뭐 이런다는 뜻도 있다고 해요. 그래서 만병초를 집안에 많이 또 이렇게 키운다고 하는 그런 저기도 있습니다. 이게 보면은요, 이게 진달래 깔아. <laughs> 진달래하고 뿌리가 똑같이 돼 있어요. 이렇게 굉장히 억세게 돼 있어요. 이런 식으로. 이 진달래도 사면은 이게 뿌리가 이렇게 해내기가 참 어려워요. 이게요. <laughs> 굉장히 단단하게 이렇게 나옵니다요. 그래서 분재하시는 분들 그 영상 한번 보신 분들은 계시겠지만 남자분들도 이거 그 막 쇠로 된 그 갈쿠리 같은 거 있죠. 그걸로 요거를 이렇게 이렇게 해내고 있잖아요. 이 굉장히 이게 좀 억셉니다요. <laughs> 이게 그 자라는 거 보면은 큰 고산지대 있죠. 고산지대 중턱 같은데 소나무 아래나 나무 아래 그늘진데 큰 나무 아래 햇볕이 좀 잘 들어오는 곳 있잖아요. 그런 곳에서 이게 많이 있어요. 수목원 같은 데도 가보면은 낮은 지대가 아니라 약간 좀 올라가서 그거로 환경을 잘 생각해 보시고 요거를 이제 키우시면 되는데, 보통 베란다에서 이렇게 화분에서 키우면 그런 걸 좀 맞춰주기가 힘들잖아요. 근데 이제 반그늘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죠. 반그늘. 배수가 잘 되고 시원한 곳을 좋아하는데 반양지, 반그늘 뭐 똑같은 말이죠. 습도를 좋아한대요. 나무 그늘 아래니까 약간 좀 습하잖아요. 그런 습도를 좋아해서 주위에 요거 키우실 때는 약간 습한 장소를 선택을 하시고요. 주위에 물을 요렇게 떠놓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라고 해요. 요 아이를 튼튼하게 잘 키우는 방법은요. 공중 습도를 약간 요한대요. 요 아이가. 참 요 좀 힘들죠. 꽃말은 위험, 존엄. 아이고 참 고귀합니다. 요게요. 물주기는요, 꽃이 있을 때 제가 겨울에는 화분 크기가 조금 좀 중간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고 일주일에 한 번도 주고 뭐 열흘에 한 번도 주고 그래요. 겨울에는 추우니까 다른 꽃에 맞춰서 이렇게 주니까 그 정도면 되는데요. 봄에 꽃이 필 때 있죠. 그럴 때는 물을 조금 더 넉넉하게 일주일에 한 번을 줬으면 5일에 한 번 뭐 요 정도로 이렇게 주면 되고, 꽃이 없을 때는 또 평상시대로 좀 줄여서 주시고요. 이게 얽혀 가지고요, 이게 굉장히 힘들어요. 이렇게 잘 안 돼요. 그래도 어느 정도 이거를 요렇게 하셔서 해야 돼요. 이게 뿌리가 흙이랑 만나야 되니까요. 아이고 이게 지금 굉장히 어렵습니다. 이게 오래 묵어서 이건 조금 더 심하네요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하시는데, 화분을요, 물을 습도를 약간 배수 잘 되게 해서 습도를 좋아하니까 조금 크게 써보세요. 너무 작게 쓰시지 마시고, 그러면 물마름을 확 하면은 또 이 아이가 갈 수도 있고 또 요럴 확률이 있잖아요. 그래서 요 등치보다 화분을 조금 크게, 작게 쓰는 것도 있지만 요 아이는 조금 좀 크게 썼으면 좋겠어요. 호주 매화나 막 요런 것처럼 물 말리면 안 되니까요. 그 대신 배수를 잘 되게 혼합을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월동은 뭐 걱정 안 하셔도 되지요. 25도에서 뭐 35도 정도까지 이런 거 다 월동이 가능하대요. 특히 요 아이는요, 토양이 산성 토양을 좋아한대요. 진달래나 철쭉이나 만병초나 블루베리 요런 게 다 산성 토양을 좋아하잖아요. 산성 토양이 블루베리를 심는 피트모스도 있지만 녹소토도 약산성을 띠거든요. 그래서 블루베리 심는 그런 거에다 심어주지만 녹소토에다가 심으셔도 되고요. 100% 야생토에다 심으셔도 되고요. 그리고 그냥 일반 흙에다가 하실 때는 마사를 50% 하셔가지고 하시고, 녹소토가 있으면 녹소토를 한 30 정도 이렇게 넣으셔가지고 해보시고요. 흙은 한 20 정도만 이렇게 섞는 게 어떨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요. 이 산 중턱에 배수가 잘 되는 부엽토가 많은 그런 토양에서 요게 잘 자란다고 합니다요. 고산지대니까 시원한 걸 좋아한다는 얘기죠, 한마디로.
어우, 요 정도만 털어야 될 것 같아요. 아우, 제가 <laughs> 저기 돼서 더 이상 못 털 것 같아요. 뿌리 살짝 이렇게 다듬어 줄게요. <laughs> 아이고, 뿌리가 얼마나 억세고 이런지 분재하시는 분들 보면 이게 조금 좀 어렵다고 하시더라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요 정도 털었고요. 또 요거 하나 털어볼게요. 요건 녹화 만병초라 요건 쉬울 것 같아요. 요거는 얼마 안 돼서 이거를 자랄 때요. 이게 고산지대에서 자라잖아요. 자라는데 고산지대에서 자랄 때는요, 바람이 엄청 통풍이 잘 불잖아요. 시원한 나무 그늘 아래고. 근데 이 밤낮의 온도 차이가 이게 약간 덜 나는 곳 있죠. 많이 나는 것보다 덜 나는 그런 지대에서 이게 만병초가 잘 자란대요. 그래서 우리나라 여름 날씨가 고온 다습이잖아요. 그래갖고 이 아이들이 조금 좀 여름에 자라는데 좀 힘든 그런 경향이 있다고 해요. 그래서 혹시 베란다에다 키우시는 분들은 여름에 에어컨 있잖아요. 아주 진짜 열대야 이렇게 오고 이러면 에어컨 아래에 한 달 정도 이거 키우는 것도 괜찮대요. 이게 좋대요. 그걸 참고하셔가지고 키우시기 바랄게요. 이 햇볕도 그렇게 많이 이게 안 쐬도 되잖아요. 그래서 베란다에서 거실에서 햇볕이 이렇게 조금 들어오는 여름에는 그런 데서 키워도 이게 견디기가 얘가 좀 수월하게 잘 된다고 합니다. 번식은 삽목 파종이라고 합니다. 아까 초입에 제가 말씀드렸는데, 여기 지금 공부해 놓은 거에 보니까요. 삽목이 되는데, 아이고 요거 좀 어떨까, 여기. 당년지기에서 제일 삽목이 잘 된다고 합니다. 묵은주 있잖아요. 그거보다 새로 햇대 나온 거 있죠. 그거를 삽목을 하셔야지 삽목이 잘 된대요. 햇대 나온 거를 키워가지고 한 4월, 5월 중에 이렇게 시원할 때 삽목을 하면 또 잘 된다고 이렇게 나와 있네요. <laughs> 삽목을 그렇게 하잖아요. 그러면은 꽃이 보통 4, 5년 키워야지 꽃이 온대요. 아이고, 삽목 못하겠죠? <laughs> 요즘에는 이제 뭐 한 그 저기 그 햇볕 있죠. 햇볕을 조절해 가지고 2년 3년 막 밤에도 막 자라라고 막 햇볕을 쐬나 봐요. 그래 가지고 이걸 키워 갖고 2, 3년 만에 개화가 되게끔 요렇게 해서 나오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요. 근데 저희가 가정에서는 그렇게까지는 할 수가 없죠. 그래서 예전에는 이게 가격이 엄청나게 막 비쌌다고 합니다요. 종류별로 이거 잎장 요거 이제 그 저긴데요. 자, 요렇게 해서 저는 저길로 해주려고 해요. 그냥 야생토에 녹소토가 약간 산성 성분을 가지고 있잖아요. 애호가님들도 요거 키우는 거 보니까 산성 토양에서 이건 이 야생토에서 굉장히 잘 키우시더라고요. 자, 요렇게 해서 배수층을 많이 깔았고요. 화분을 좀 크게 썼어요. 애호가님들 키우시는 것만큼 저는 그렇게 그냥 작은 화분에서는 물마름 때문에 키울 수가 없고요. 자, 요렇게 해가지고 100% 그냥 야생토에다가 요렇게 심습니다요. 이게 겨울에요. 종자별로 다 틀리는데 이 잎장이 다 떨어지는 저기가 있고 이 잎장이 그대로 붙어 있는 게 있는데요. 대부분 겨울에 이렇게 잎장이 다 이렇게 붙어 있는데요. 그런데 간혹 가다가 종자별로 요 잎장이 다 떨어지는 그 저기도 있다고 합니다. 종류별로요. 그건 이제 참고해 보세요. 혹시 또 아우 우리는 왜 또 겨울에 이게 잎장이 또 다 떨어지지? 또 요렇게 또 생각 그런 종류를 키우고 계셔서 혹시 해서 말씀을 드립니다. 그렇게 떨어지는 그런 종류도 있다고 합니다요. 자, 이렇게 해서 심으면서 그 뿌리를 약간 제가 빼 올렸어요. 위로. 아이고, 자, 이런 식으로 지금 그 꽃 피고 있는 거 있죠? 그런 것도 다 이런 식으로 분갈이 했어요. 그때는 녹소토에 이렇게 야생토에 100% 한 것도 있고요. 또 한 50, 60% 마사에다가 요거 녹소토를 넣어가지고 펄라이트 넣고 그렇게 해가지고 심은 것도 있고, 두 가지로 제가 지금 분갈이를 해놨는데요. 표시는 제가 그걸 안 해놨네요. 어떤 거를 그렇게 해서 심었는지요. 자, 이게 해서 아주 복토까지 해줍니다. 그냥 애호가님들은 요거를 보니까 이거 안 하고 그냥 키우시더라고요. 근데 저는 요거를 안 하니까, 복토를 안 하니까 불편해요. 그래서 항상 이렇게 복토를 합니다요. 요거는 히카케 만병초고요. 화분 조금 제가 좀 크게 썼어요. 항상 저기를 하는데요. 물 말릴까 봐요. 물을 요즘은 밖에 많이 다니니까 조금 좀 물을 말리는 경향이 있더라고요. 자, 요 만병초 키우면서요. 딱 주의하실 거예요. 여름에요. 이게 절대로 물을 말리면 안 돼요. 겨울에는 약간 좀 건조하게 키워도 되는데요. 꽃이 지고 났잖아요. 이제 장마 지나고 여름에서 이제 그 초가을로 이제 막 이렇게 들어갈 때죠. 그럴 때 꽃눈이 내년에 이제 피는 꽃눈이 형성이 되잖아요. 그렇게 꽃눈이 형성될 때 이 아이를 절대 물을 말리면 안 됩니다요. 그때 물을 말리게 되면 꽃눈이 안 온대요.
이해 가실까요? <laughs> 여름에서 이제 초가을로 넘어갈 때 있잖아요. 고를 때 물을 말리게 되면은 꽃눈 형성에 지장을 받아가지고 이 아이가 꽃눈 형성이 안 되면 이제 꽃을 못 보잖아요. 진달래나 철쭉이나 요런 만병초들이요. 꽃눈이 여름에서 그때 이제 그 가을로 넘어갈 때 있죠. 8, 9 요럴 때 꽃눈이 형성이 돼요. 수국도 마찬가지고요. 그럴 때 요게 물을 잘 주셔야 되지, 그때 만약에 물을 이게 깜빡하고서 물을 말리게 되잖아요. 그렇게 되면은 꽃눈이 형성이 안 된다고 합니다. 그때 아주 조심해야 된대요. 포인트가요. 요 아이는 이렇게 해가지고 물 안 말리고 잘 요렇게 키우시기 바랄게요. 자, 이렇게 해서 분갈이를 마쳤고요. 제가 요거를 키우는 게 분갈이하고 요렇게 말씀드리는 거는 정답은 아닌데요. 여러분들도 또 좀 공부 좀 하시고 또 참고하셔가지고 요렇게 잘 키워보시기 바랄게요. 자, 요렇게 해서 했는데 포인트는 배수 잘 되게 심어서 산성 토양을 좋아하니까 산성 토양에다가 이렇게 심으셔갖고 배수 잘 되게 심으셔서 반 그늘에서 시원하게 키우는 게 시원하게입니다. 그 다음에 여름에 가을로 이렇게 넘어갈 때 꽃눈 형성이 될 때 물 절대 말리면 안 된다는 거, 이렇게 해가지고 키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참고하셔서 예쁘게 잘 키우셔요. 감사합니다.